모든 팀이 참여하는 이공이오 이공이육 KBL D리그 울산 현성의 스타팅 라인업 만나보겠습니다. 박승재, 임동원, 이규태, 신동혁, 김한솔 선수가 스타팅 파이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신인 이규태 선수 삼 점 만나보겠습니다. 김건하, 박준훈, 이대현, 이대균, 최강민 선수가 스타팅 파이브에 이름을 올립니다.
네, 림이 한 차례 거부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규태의 쓰리 포인트 림에 맞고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골밑 성공시킵니다.
아, 공격. 네. 자, 지금 이규태 선수가 석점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 골밑에서 확실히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서울 삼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울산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앞선 첫 경기에서도 이 빅 맨의 부재에 조금은 고전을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빅 맨이 없는 상황에서 골밑을 어떻게 사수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또 오늘 경기 필요해 보여요.
그렇죠. 가져갑니다. 임동원이 준비합니다. 첫 샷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석점.
김건하에게 전달. 김건하 스핀 무브 후에 하이 포스트 들어갑니다.
어, 확실히 또 깔끔하게 점수를 넣.
솔 top에서 김한솔이 풀어줍니다. 스크린 걸어주고요. 빅 맨이 있기 때문에 pick and roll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two point 들어갑니다.
네. 자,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pick and roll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만 스크린을 이용하면서
고전하고 있네요.
자, 초반에 이제 외곽이 손쉽게 터져준다면 확실히 자신들의 장점을 살릴 수가 있을 텐데요.
네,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박준훈입니다.
이런 부분이었는데 그 석점뿐만 아니라 돌파 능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그렇죠. 깔끔한 신동혁의 쓰리 포인트, 박준훈의 쓰리 포인트까지. 박준훈의 쓰리 포인트에 top에서 이대헌, 다시 박준훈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아, 포켓 잘 바라봤어요.
이 경기의 균형을 맞추는 박준훈입니다. 이대헌, 다시 박준훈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아, 포켓 잘 바라봤어요.
이 네, 구 대 칠 스코어.
선수예요.
김건하 미들 레인지 지역 이대헌, 박준훈, 박준훈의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아, 요.
좋은 가로채기가 나왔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 다시 한번 트랜지션 가져갑니다. 박준훈의 쓰리 포인트 울산 현대모비스
장면까지 박준훈은 catch and shot부터 어, 지금 또 가는데요.
다시 박준훈이 미쳐날 때 이 흐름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스크린 플레이 후에 김한솔 뱅크 shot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포인트가 좀 필요한데요. 자, 결국엔 지금 김한솔이 하나 해줬는데
김동준
아, 시간을 다 쓸 것으로 보이죠.
스크린 걸어주고요. 김동준의 쓰리 포인트 울산 현대모비스.
그림 다시 나오고 있는데 김동준이 아, 자신에게 붙지 않으니까 어, 안 붙어? 그럼 내가 쏠게 하고 그대로 삼 점을 꽂아 넣습니다.
네, game clock 오 초가 남았던 시점 김동준의 쓰리 포인트.
가 풀어줍니다.
어, 열리는데요.
top에서의 쓰리 포인트 나갑니다.
오!
윤원상!
아, 이런 상황에 석점이 터지게 됐.
윤성원이 top에서 깔끔한 석점을 성공시킵니다.
살짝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 과감한 시도를 했고 정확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D리그는 이 발을 맞춘 지 손을 맞춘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네.
코너에서의 석점 꽂힙니다. 이승우입니다.
아, 이승우가 코...
모비스의 외곽포가 속속이 꽂히고 있습니다. 박승재입니다. 윤성원, 윤성원 윙에서의 쓰리 포인트 윤성원 연이어서 쓰리 포인트 성공시킵니다.
아, 지금 울산에게 분위기가 한번 상대 반칙 이끌어냈습니다.
네. 아, 이승우의 코너에서의 깔끔했던 석점, 그리고 윤성원의 연이어 터진 석점 플레이.
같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박승재 다시 공 가져와요.
요! 직접 가나요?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서울 삼성의 활력을 불어넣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박승재의 재치 있는 돌파 drive in. 아, 이 속도 보십시오. 네,
순간 가속을 높이면 스피드를 제어하기 매우 힘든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깔끔하게 스틸 후에 속공 레이업까지 본인이 직접 마무리했던 박승재입니다. 윤성원의 좋은 스틸이었습니다. 빠른 손질 후에 박승재가 황영찬 윙에서의 쓰리 포인트 황영찬입니다.
아, 황영창도 외곽 능력이 조금 위험하게 떨어졌는데 일단 그대로 갑니다.
네, 울산 현대모비스 빠른 트랜지션 윙에서 최강민의 석점, 최강신인 최강민입니다.
아, 최강민이 확실히 이름값을 해줍니다. 아, 포인트가 터지지 않고 있었던 상황에서
네, 황영찬의 석점이 꽂혔고요 먼저. 그리고 이 장면에서 최강민의 쓰리 포인트까지.
이규태가 앞에 가로막았습니다만 그 전에 최강민의 슛 동작은 이미 펜소리 들어왔기 때문에 전형적인 빅 맨을 활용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규태의 석점 드디어 꽂힙니다. D리그 첫 석점을 꽂는 이규태입니다.
자, 이
또 특이한 것이 양팀 모두 팀 파울이 많지 않습니다.
네.
네, 김건하 미들 레인지에서의 점프 shot 깔끔하네요.
아, 엘보 라인까지 돌아가는 동선.
소리 스크린 걸어주고요. 박승재, 김한솔, paint zone 김한솔 two shot two point 들어갑니다.
아, 김한솔 앞에 김건하가 있다 보니까 대략 한 사 분 정도인데 지금 이제 팀파울 하나였고요.
네.
앞서 공격 장면 모습. 김한솔은 확실히 아, 빅 맨이다 보니까 어떤 선수가 붙더랍니다.
아, 두 팀 모두 이 해결해 줘야 되는 장면에서 해결이 안 되고 있고요.
오!
김건하가 해결합니다. 다시 석점 차로 점수를 벌립니다.
자, 지금 김건
감독 곽병우 코치의 모습이고요. 안세준 top에서 신동혁, 신동혁 직접 드라이빙 올려놓습니다.
어, 세 명 사이인데요.
신동혁 본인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자, 지금 네.
이야기가 많았거든요. 반칙 같은 플레이 보여주는 신동혁입니다.
자, 지금 이 세 명 사이 보시죠. 공간이 많지가 않아요.
네,
순간적으로 파고들매 겨냥하지 못했어요.
네.
다시 골 밑에서 침착하게 올려놓습니다. 서울 삼성 역전에 성공한. 그렇죠. 김동준 미들-레인지 지역 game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점프 shot 들어갑니다.
어, 지금 네,
이대헌인데 아 이거 좋지 않은 제스처입니다. 이대헌.
슛을 쏘자마자 불편함을 호소를 했거든요.
네. 아, 이 무릎 쪽이고 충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넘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이 됩니다.
자, 여기서 부딪히는 동작은 전혀 없었어요. 점프를 뛰다가 이제 무리가 좀 느껴진 것 같은데, 자, 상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울산
돌이 들어갔기 때문에 스크린 적극 활용을 하고 있죠.
네, 김한솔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미스매치예요. 자, 순간적으로 지금 김한솔에게 미스매치가 좀 남습니다.
신동혁입니다. 여기서 김한솔 그리고 신동혁의 골밑 플레이였습니다.
여기서의 패스 선택인데 견제가 좋았네요.
네, 김건하의 드라이브인 올려놓습니다. 김건하의 림 어택입니다.
아, 김건.
김건하.
자, 지금의 패스 절묘하게 들어갔는데 약간 공을 한번 놓쳤어요.
네, 김건하 다시 한번 골 밑에서 이대균이 올려놓습니다.
아, 지금은 아, 조심을 해야겠죠.
어? 아, 여기서 좋은 패스가 들어갔고 이대균이 침착하게 림 수비 패턴이 어, 점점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잘 열었어요.
김건하 코너에서의 석점 들어갑니다. 최강민입니다.
자, 드디어 이거라는 바로 머리를 들이밀죠.
네.
그리고 앞서 코너 오픈.
아, 최강민 깔끔합니다. 이 패스도 너무 좋았고요.
네, 코너로 굉장히 잘 열어줬고 오픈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네, 화력이.
본인들이 왜 일 라운드에 지명이 됐는지를 몸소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최강민!
요!
<laughs> 최강! 아, 그리고 빠르게 비었죠.
자, top에서 네!
top에서 윤성원! 윤성원도 따라갑니다.
자, 윤성원이 또 삼 점 능력이 네, 앞서 최강민의 쓰리 포인트.
바라거든요.
자, 이 쓰리 포인트가 대단히 중요했어요.
네.
곧바로 이제 응수를 해봤던 윤성원이었고요.
그렇죠.
여기서 no-look 패스 나옵니다, 이제.
아, 센스 있습니다. 최강민.
네. 시야는 정면이었지만 패스만 아니라 D리그에서도 이렇게 드론샷을 통해서 선수들의 플레이를 가까이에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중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네!
이규태의 쓰리 포인트. 박준영 이승우에게 아, 서울 삼성 따라갈 수 있는 기회 잡습니다.
어, 스틸이에요.
신동혁이 직접 갑니다.
네! 자, 순간적으로 손을 바꾸면서 왼손으로 얹어 놓습니다.
네, 점차로 따라붙는 서울 삼성입니다.
아, 이제는 원 포지션인데 격차를 더 좁혀요.
오, 다시 뺏어냅니다. 리바운드 올려놓습니다. 한 점 차로 좁힙니다. 서울 삼성 썬더스입니다.
달아오르게 하고 있고요.
네,
이규태의 석점, 아, 드론샷으로도 보고 지금 이 캠으로도 보고 다시 봐도 이제 눈이 즐거운 대단한 석점이 나왔습니다.
네. 세 개의 각도로 봐도 눈이 즐거웠던 쓰리포인트였고요. 그리고 황영찬의 전광석화 같았던 속공까지.
아, 사실 서울 삼성 썬더스 그야말로 번개 같은 움직임.
top에서 황영찬 윙으로 풀어줍니다. 그리고 석점 조금 짧았습니다.
그리고 골밑
오! 자, 지금의 공을 좀 손으로 건드린 그런 상황.
김동준 top에서 spin move 후에 코너 쪽 top에서 김동준 윙에서 쏩니다.
오!
김동준입니다.
자,
오펜스 리바운드 신동혁이었습니다.
신동혁의 재빠른 움직임.
황영찬 외곽에서 골밑 이규태, 이규태 골밑에서 승부에서 이겨냅니다.
이규태 버텨내나요? 아, 이규태
가장 좋은 선수라는 평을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피지컬적으로도 대단히 준수한 어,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리고 울산 현대모비스 이 패스일까요? 이 장면에서 오른쪽 사십오 도에서 김동준의 쓰리 포인트 깔끔했습니다.
김동준에게 순간적으로 공간이 나왔죠.
네, 그리고 이규태 힘으로 밀어내는 모습이었어요. 사실 이 시...
그런 무대가 되기 때문에 아, 포스트 플레이에서도 어려움을 종종 겪는데 지금 매우 맹, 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승우도 미들 레인지에서의 점프 shot 침착하게 성공. 외곽에서 신동혁. 신동혁 drive in 베이스라인 돌파 올려놓습니다.
오!
신동혁의 돌파 능력입니다.
어, 베이스라인을 찢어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승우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자, 지금 춤을 추듯이 들어.
아, 이 장면에서 신동혁 베이스라인 돌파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이 장면에서 파울이 선언이 됩니다. 지금 그렇죠. 또 골밑에서 페인트 존에서 이규태 힘으로 이규태가 올려놓습니다.
오!
아, 이게 신인의 피지컬인가요? 이규태.
자, 이게
안쪽 파고듭니다. 이승우 패스 후에 아, 지금 뒤로 백패스 올려놓습니다.
어, 잘 바라봤어요. 백패스. 네. 자, 지금 마무리 공격을 보여줬어요.
<laughs> 네. 박승재 윙으로 연결. 이규태 shot clock 쫓깁니다.
자, 한 번 더 해줄까요?
이규태 석샷 이규태 골밑을 지배하는 이규태입니다.
오! 자, 이규태가 골 밑에.
이승우 drive in 이승우 빠릅니다.
네! 자,
아, 이승우.
자, 마지막까지 한번 박민우가 쫓아가 봤습니다만 이미 속도가 붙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그렇죠. 로켓보다 네. 과연 마지막에 웃는 팀 어떤 팀이 될지. 이승우 에이패스 후에 박준영의 마무리까지.
오! 네!
하이 포스트에서 김건하 직접 점프 shot. 이번에도 짧았습니다.
어!
아, 지금은 조금은 아쉬운 파울이 나왔습니다.
자, 김건하에게 자유투 two shot이 주어집니다.
네. 김건하가 손에 맞았다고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주심의 제스처를 봤을 때는 슛을 하는 동작에서 이제 팔을 좀 쳤다라는 어, 설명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김건하. 네, 또 D리그는 이렇게 과감한 플레이를 보는 맛이 있거든요. 김건하 윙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오!
이승우입니다. 사 쿼터의 주인공은 이승우였고.
아, 이승우의 석점 깔끔했죠. 깔끔하게 꽂혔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입니다. 황영찬, 이규태, 이규태 미들 레인지에서 post 플레이, 이규태 힘으로 올려놓습니다.
오! 자, 이규태를 골밑에서 지금 제어를 못하고 있거든요.
Drive-in, 그리고 이승우 top에서 drive-in 후에 올려놓습니다.
오! 순간 방향을 바꾸면서 들어갔는데 써요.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Tough shot 짧습니다.
자, 빠르게 공격 나가야죠.
서울 삼성 따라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박승재의 쓰리 포인트! 추격의 불씨를 살리는 박승재입니다.
박승재가 터졌다라는 것은 남은 시간 삼 분 사십사 초 고려했을 때 삼성의 외곽도 더욱더 날카로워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점에서 많은 시도들이 있었던 서울 삼성인데 이제
박승재 바운드 패스 넣어줬고요. 윤성원 post 플레이, 윤성원 골 밑에서 성공시킵니다.
자, 윤성원이 이렇게 해주게 된다면
이승우에게 윙에서 최강민이 석 그리고 and one 최강신은 최강민입니다. 추격하는 시점에서 터진 최강민의 쓰리 포인트. 아,
자, 그리고 윤성원
다시 이규태가 나와서 이규태 직접 paint zone에서의 jump shot.
어!
본인도 일 라운드다.
자, 거거든요.
이규태가 보여줍. 그렇죠.
어, 잘 열었어요.
이규태, 이규태 쓰리 포인트 조금 짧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파울이죠.
네, 지금은 네, 자유투 세 개 주어집니다.
네. 아, 이 파울은 조금 아쉽죠.
자, 일단 손을 떠난 순간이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아쉬움이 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규태 역시 어려운 상황에서도 좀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이 삼 점 라인 바깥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파울이, 네, 박병우 코치의 밝은 모습이고요. 울산 현대모비스가 아, 서울 삼성을 상대로 칠십팔 대 칠십이 여섯 점차 첫 승을 가져갑니다.